4차 방정식이라고 그랬어요. 4차 방정식은 기본적으로 근이 4개가 있다고 봐야 돼. 최대 4개죠. 중근이 아닌 경우. 벌써 2개를 알려줬고 나머지 2개가 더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. 얘기를 해줬죠. 알파, 베타 이렇게 4개가 있어. 이걸 가지고 바로 근과 계수 관계를 할 수도 있지만 근을 알려줬는데 방정식에 미지수가 있으면 미지수가 2개인데 근을 2개 알려줬어. 얘네 다 구할 수 있다는 얘기야. 그래서 대입합니다. X에다가 1을 대입하면 1-1 플러스 a 플러스 b가 0이 된다는 얘기야. 근이니까. 그래서 결국 a는 마이너스 b랑 같다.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또 마이너스 2를 대입해보죠. x에다 마이너스 2를 대입한다. 그러면 16 플러스 8 마이너스 2a 플러스 b인데 b 대신에 마이너스 a 대입합시다. 마이너스 a는 0이 되겠네. 이거 대입한 거야 지금. 그러면 3a는 24 해서 a는 8이 나오죠. 그러면 b는 마이너스 8이 되겠네요. 그래서 저 식이 완성되죠. X 4제곱 마이너스 x 세제곱 플러스 8x 마이너스 8 이퀄 0이고, 당연히 이것과 이것으로 인수분해가 시작돼야 되는 거야. 인수분해를 해서 2차식을 만들어서 근과 계수로 갑시다. 자, x 마이너스 1로 편하게 시작하죠. X 세제곱 마이너스 x 세제곱 있죠. 그러면 플러스 8, 그지? 그럼 플러스 8x 마이너스 8 끝났네요. 이렇게 이퀄 0. 그래서 x 마이너스 1 곱하기 얘가 x 플러스 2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4 이렇게 돼. 보면 여기에서 x가 1과 마이너스 2가 나왔었다는 걸 알게 되고, 여기에서 x가 알파와 베타가 나왔다. 끝났네요. 4다. 이거 제곱 두 번만 하면 4제곱이 나오니까 그냥 합니다. 이거 제곱에서 얘 두 개 빼면 제곱의 합이야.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. 다시 이거 제곱에서 얘 두 개 빼. 4에서 8 빼란 말이죠. 얘가 마이너스 4가 되겠네요. 그리고 이걸 또 제곱한 알파 4제곱 플러스 베타 4제곱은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의 제곱에서 이거 두 개 곱한 거 두 개를 빼는 거죠. 알파 베타의 제곱. 제곱의 합이 이미 마이너스 4니까 16. 그리고 곱은 4야. 그럼 16이죠. 마이너스 32 해서 마이너스 16. 문제는 거기다 절대값 씌운 거니까 답은 플러스 16이 되겠다.